저희는 어린이 기획단 친구들을 칭찬합니다. 이번 어린이날 행사를 직접 가서 보았었는데요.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행사를 멋있고 재밌게 만드는 모습이 너무 멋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기획단을 칭찬합니다.
어린이 기획단 수아 선생님을 칭찬합니다. 저희가 직접 놀이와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잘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칭찬합니다.
저는 이용희 선생님을 추천합니다. 복지관 교육문화 프로그램 어반스케치 수업을 통해서 항상 주민들과 소통해주시고 그리고 복지관 갤러리 카페의 큐레이터로서 지역 주민들과 작가를 위해 힘써주시는 이용희 작가님을 칭찬합니다.
제가 이 갤러리 카페 봉사자다 보니까 항상 상주할 수 없는데 여기 갤러리 카페 직원분들이 제가 빈 시간에 공간을 그다음에 뭐 문의가 들어왔을 때 이런 부분들을 전달해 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화환이 들어왔을 때 그런 걸 잘 챙겨주시고 전달해 주셔서 요 갤러리 카페 봉사자분들도 함께 칭찬합니다.
나눔이 퍼지다 관계자분들 모두 칭찬합니다. 이번에 추석맞이 나눔이 퍼지다 행사를 진행했었는데 모두가 함께 상자를 포장하고 성남 전역에 나눔 문화를 퍼뜨리는 의미 있는 일이 너무 멋있었고 그들의 시작을 칭찬하고 싶었습니다.
기쁨의 씨앗을 퍼져요 퍼져요 세상 구석구석 나눔은 사랑이야.
이렇게 멋있는 분들 말고도 안 보이는 곳에서 힘써주시는 모든 분들을 칭찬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복지관의 좋은 모습들을 더 많이 홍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